오케이. 진짜 마이크를 잡는다. Yo. 나는 요즘처럼 활기차고 들뜬 모습에 리자를 본 적 없다. 여자네 존재의 설레임을 느끼는 거겠지, 거겠지. 넘어가. 한심한 꿈 설레임이랑 설렘을 써야 한다는 것도 모르나. 이런 그지같은! 이런 내가 실수로 수치심이 몰려온다. 으. 나 역시 언젠가는 자네를 공작가의 일원으로 맞이하고 싶다고 생각했다. 그런 영광스러운 미래를 통째로 버리겠다는 건가? 통, 통째로가 아니라 통째로겠죠. 아, 이거 실수로 눌렀는데 이게 됐네? 로드씨가 뭐라고 설득하든 제 마음은 변하지 않아요. 설득하든 사실 말할 땐 설득하든 이지만 그래도 이건 설득하던 이 맞을 거예요. <gasps> 아니야! 아니었어! 요컨대 자네야 세계와 이 세계의 사소한 맞춤법 차이가 있을 뿐이야. 자네도 한번은 납득하고 받아들이기로 하지 않았나? 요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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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컨대.
응, 아니야.
아! 요컨대 잘 모른단 말이야. 요컨대 잘 안 쓴다고. 이런 내가 실수를 수치심이 몰려오네. 거기까지. 심적으로는 같은 편의 손을 들어주고 싶지만 공평하게 판정해야겠지. 결과는 쉣! 다시 해! 뭐? 더는 살아갈 의미가 없다고? 그게 무슨 소리니? Far away, away, take me to Rome and Paris, New York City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져서 나 like my boy, boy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플라이 플라이 난 숨을 쉬어.